9월 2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107편 1절로 9절 그리고 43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107편 43절 말씀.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감사가 가지는 지혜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은 한 권의 책으로 보이지만 총 5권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중 107편은 다섯째 권이 시작되는 첫 시로 송영기도 부분에 해당합니다. 기도에 있어 감사는 간구보다 더 중요합니다. 본문은 주님께 감사하여라는 명령형으로 시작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감사해야 할 대상인 주님은 선하고 인자하시다고 설명합니다. 감사의 이유가 있다는 것이며 그를 향하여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라고 말씀합니다. 다르게 생각하면 당시 주님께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지혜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지혜를 구하는 삶이 아닌 지식을 배우고 채우는 일에 힘을 쏟아왔습니다. 지금 학생들에게도 지혜보다 지식의 확장을 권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지식보다 지혜라는 단어를 훨씬 많이 사용하며 우리에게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길 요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를 찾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깨닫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감사할 때보다 낙심하고 불안을 이유로 불평할 때가 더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감사할 이유가 있을 때 감사하지만 본문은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존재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며 지혜 있는 사람임을 알려줍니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는 것이 삶의 문제 회복을 위한 지혜임을 알고 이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자하신 주님으로 인해 감사하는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